안녕하십니까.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께 러시아 소식을 알리는 Oh My Russia 프로젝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눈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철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러시아는 겨울이 길고 여름은 짧아요. 겨울에 먹구름 때문에 햇빛 보기 어려운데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지요. 겨울 내내 눈이 내려가지고 밖에 나가기만 하면 눈밖에 안 보입니다. 하얗고 맑은 눈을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농이나 밭이나 다 눈으로 덮여져 있고 건물 지붕하고 나무 가지에도 눈이 있으니까 뭔가 모르게 생각과 마음이 밝아지고 눈처럼 순수해집니다. 자, 지금 이 눈이 다 녹으면 어떻게 됩니까? 눈 밑에 있는 쓰레기가 다 보이게 되지요. 그런데 눈으로 덮였으니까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여러분, 우리 마음도 저 땅하고 비슷합니다. 나쁜 생각과 감정으로 꽉 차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마음의 쓰레기를 덮어주는 하얗고 깨끗한 눈 같은 것이 무엇일까요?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눈을 멀리서 보면 별것 아닌 단순한 하얀색으로만 보이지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여러분 혹시 눈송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나요? 저는 얼마 전에 일반 핸드폰 카메라로 눈송이를 찍어봤습니다. 신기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이렇게 많은 눈송이들 중에서 똑같이 생긴 눈송이는 하나도 없다는 점입니다. 이 지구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사람마다 개성이 있습니다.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남다른 사고와 인격을 가진 존재이십니다. 길가에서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자세히 보면 저 눈송이와 같은 아름답고 소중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결국은 눈 철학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실감하게 됩니다.
자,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철학은 지극히 러시아적인 생각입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는 도스토옙스키, 톨스토이 소설은 그러한 러시아인들의 철학을 알고 읽으시면 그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제 비디오가 러시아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러시아 소식을 알리는 오마이 러시아 프로젝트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십시오.